위해서 만든 수치로는 부자 증세만 없애면은 또 4대강만 없애면 모든 게 해결될 것처럼 하지만은 그 이상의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때문에
그렇다면 이준석 의원께서도 새로운 대통령이 해야 될 첫 번째 과제는 복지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예. 지금 새 후보들이 그 복지관에는 어느 정도 합의는 한 것 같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최우선 정책은요?
최우선 정책은 제 생각에는 아까 뭐 선생님 얘기했듯이 안보나 이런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최근에 보면은 지정학적으로 저희가 뭐 중국과 미국 간의 대결 이런 것도 있고 일본과도 굉장히 지금 현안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는요, 외교와 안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특히 한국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중국, 지금 앞으로 이제 그 두 나라 간의 어떤 파워 게임이나 갈등이 엄청 커질 거거든요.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지리학적으로도 그렇고 강대국 사이에 껴가지고 잘 살아남은 나라잖아요. 앞으로 지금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처세를 해야 이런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걸 볼 줄 아는 어떤 좀 길게 보는 혜안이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대선 후보군 중에 유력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일단 3명이나 있고요. 그럼 그런 후보들과는 관계없이 2012년에 대한민국은 어떤 대통령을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경제나 이런 거 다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21세기는 좀 문화판을 좀 이해하는, 기본적으로 먹고 살아야지 문화가 또 되니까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기본 기능이 좀 있고, 문화판을 좀 이해하고 예술판을 좀 이해하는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건 대단히 개인적인 거예요.
인적자원에 대한 투자 같은 거는 새 후보가 공의 어떤 공약을 내놓겠지만은 특히 아까 문화 창조에 관한 부분은 특히 새 후보가 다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문화 자체가 새로운 생산을 하고 뭔가 가치 있는 일들을 만들어내고 우리 삶의 질을 높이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인데, 그것을 활용해 보겠다고 제안을 하거나 하는 후보가 아직 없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건 뭐냐면 워낙 성장 위주 정책에
네.
그러니까.
질려버린 거야. 근데 사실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또 질리다 보니까 그 문화 콘텐츠도 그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아예 얘기를 안 하려 그래. 근데 옛날식의 그런 식 양적 성장 7% 8%가 아니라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질적 성장이거든요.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진국으로 가야 된다면 지금 우리 경제 자체를 어떻게 끌고 나갈 것인가에 대한 적어도 비전 정도는 제시해야 됩니다.
참 여기 계신 5분이 말하자면 우리 국민들의 어떤 대표적인 대표라고 볼 수 있죠. 이번 대선에 임하는 마음가짐에서. 그런데도 여기 있는 분들도 이렇게 생각이 다르시니 우리 5천만 국민은 얼마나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반대로 말하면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조차도 우리 국민이라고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대선을 두 달여 앞둔 주말 저녁, 우리는 오랫동안 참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12월 19일, 우리는 후회 없는 아름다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커피숍에 이렇게 나와서 얘기하니까 좀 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마음도 좀 편하고 역시 이웃들끼리 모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촬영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진쌤하고 이 의원님하고 뒷밖에 나가지고 담소하는 거 들으면은 야, 참 나라가 참 잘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런데 딱 나눠지기만 하면 막 피튀기듯 싸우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 얘기하시면 저희 이제 트위터에서 엄청 까입니다. <laughs> 까이라고 이제.
생각이 다르다고 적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같이 싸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서로 동반자가 될 수 있거든요. 격투기에서도 경기 끝나면 서로 얼싸안고 격려를 하잖아요. 서로 주먹으로 때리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노력했는지 그 물리적인 어떤 수단으로서 그걸 보여줄 뿐이지 상대를 저주해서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선거라는 것도 결국 어떻게 본다면은 내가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나라를 위해서 얼마만큼 일할 수 있는지 능력을 겨루는 페스티벌이잖아요. 축제. 뭐 격투기에서 배웁시다.
격투기에서 배우자.
네.
저는 오늘 새롭게 깨달은 사실입니다. 대선과 격투기가 이렇게 유사한지 몰랐습니다.
아, 그렇죠. 예.
네.
<laughs> 저는 정치에 대해서 거의 관심이 없었다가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할 때 제 친구들이 그 오바마 대통령 연설을 이렇게 막 그 당시에는 MP3로 막 만들어서 돌려 듣고 이랬어요. 근데 그거 들으면서 당파와 관계없이 우리나라 지금 무당파만 당파와 관계없이 눈물을 흘렸던 한 구절이 뭐였냐면은 그 연설하는데 이라크 전쟁을 지지했던 애국자도 있고 이라크 전쟁에 반대했던 애국자도 있습니다라는 딱 그 말을 던지더라고요. 그 정도의 스탠스는 우리나라 대선 주자들이 전부 다 한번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토론하면서도 서로 웃으면서 뭐 말은 날카롭게 서로 이렇게 대립할지언정 웃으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런 정도의 성숙도는 이제는 있지 않을까요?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솔직히 세 후보 간 그 토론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자신의 생각과 전혀 다른 사람과도 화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진중권 교수님하고 이준석 의원하고 악수 한번 하시죠. <laughs>